안녕하세요. <laughs> 꿀 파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오후 다섯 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너무 뜨거워서 모자를 벗을 수가 없네요. 오늘은 옥수수밭에 나왔습니다. 대학찰 옥수수랑 흑찰 옥수수 천오백 주를 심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를 수확해 볼 거랍니다. 과연 얼마만큼의 옥수수가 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꿀 빠는 가족! 자, 여러분, 이제 옥수수를 심은 지 삼 개월이 지나서 옥수수를 수확할 시기가 왔습니다. 올해는 저희가 옥수수를 조금 늦게 심었지만 내년에는 조금 더 일찍 심어서 옥수수를 수확해 볼 거예요. 옥수수 한 대를 보면은 한 대당 두 개 정도가 달려 있어요. 근데 하나가 달린 것도 몇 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따볼 건데요. 어떻게 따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와, 흑찰옥수수.
적당하게.
우와, 잘 익었다 진짜.
이게 맛있어. 너무 까마면 새버려서 맛없고, 이게 맛있어.
예.
옥수수가 없으면 그냥 잘라버리는 게.
아하.
원래 두 개씩 달려야 되는데 우리가 늦게 심어가지고.
늦게 심으면 또 다 안 달리는구나.
조금 묻으면 옥수수야.
아, 근데 여기는 옥수수 원래 이렇게 키, 키가 큰 거예요?
어.
그래?
응.
아, 우리 그때 들깨도 한 이 정도 자랐던 것 같아가지고.
응.
<laughs> 그, 딱 그 밭입니다. 들깨 심었던 밭.
맞아.
그때 들깨가 한 이만큼 자랐던 것 같아요.
베트남처럼.
어쨌든 옥수수도 잘 자랐네요.
잘 자랐지.
어, 늦게 심은 것 치고는. 오!
다 맛이 그래서.
와, 잘 익었다.
맛있겠다.
응.
색깔 너무 이쁜데요?
너무 까마면 조금 이빨이 아프고 먹는데 질겨서 이게 딱 좋아.
아, 오. 혹시 서울로 몇 개 정도 가요?
서울로 한 오십 개씩 만들어다 줘야 되지 않나?
네. 오십 개씩?
응.
아.
서울 오십 개, 부천 오십 개?
어.
인천 오십 개.
예, 아, 인천 오십 개?
응. 옥수수는 여물 때 추비를 줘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와갖고 뭐.
수비를 줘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와서 이 비행기야!
아, 진짜 비행기 왜 이렇게 많이 날라댕겨?
좋지?
익으면 원래 숨이 빠지는 거예요?
응, 이제 완전히 이거만. 응.
아.
근데 지금 수염이 덜 빠진 것들도 들어있잖아. 얘네들처럼.
예.
그런 애들은 조금 덜 여물었다는 거지. 근데 딱 요 정도일 때 따면 좋아.
어.
좋은 그런
자, 이렇게 옥수수를 수확하고 있어요. 오, 밀림. 사탕수수 먹어보고 싶어. 네.
근데 이거는 사탕수수가 아니고 원 사탕수수는 따로 있어.
아, 그래요? 사탕수수 품종이 따로 있지.
이거는 너무,
그럼 옥수수 대가 단 사, 사탕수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?
아니야, 사탕수수 따로 있어.
어.
근데 이거 우리 어릴 때 많이 깎아 먹고 그랬거든.
오.
씹어 먹어봐.
네. 어때요?
수상, 수수깡 씹는 느낌이에요.
수수탕?
응, 수수깡이야.
안 달아요?
안 달아.
안 달대요.
안 달아?
네.
이게 새버려서 그런가 보다.
해버렸나? 너 한번 먹어볼래?
아니, 다른 거 먹을래.
진짜 그냥 어릴 때 그 수수깡 씹는 맛이야. 아무 맛도 나지 않는.
이게 조금만 더 여렸을 때 땄어야 되는 건데.
아.
옥수수 맛.
와. 약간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응?
생각했던 그 느낌 아니지?
안 달아요.
안 달아?
네. <laughs>
당근은, 당근은 이 옥식이가 다 먹어버렸지.
그런가 보다. 스펀지? 공사장에 있는 그런 거? <laughs>
사탕수수는 또 달라. 이걸로 설탕 만들잖아.
우리는 어, 사탕수수를 먹는 걸로.
음, 나중에 사탕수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뭔가 굉장히 달 줄 알았는데 달지 않았어.
<laughs> 식감도 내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.
그리고 퍼, 음, 아삭아삭이 아니라 약간 퍼석퍼석해.
아, 이게 이제 뭐, 언제 먹었습니다.
음. <laughs> 덜 여문 거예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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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애기 옥수수네? 달아요?
달아. 응, 고소해. 고소하고 달고.
생옥수수가 맛있다고.
응.
음, 진짜 달아.
달아요?
먹어볼래?
응.
아까 사탕수수랑 비교도 안 돼.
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
맞아.
느낀 점을 말해, 말해주세요.
음! 그냥 옥수수 삶아 먹는 그 맛인데요?
그거는 조금 여물었고, 조금 희끗희끗한 걸 먹으면 맛있어.
음. 음.
맛있지? 엄청 달지?
음, 맛있다.
응. 요 부분을 먹어봐.
흰색?
응. 겁나 달아.
흰색도 있어요?
아, 아직 색깔이 안 저기 됐어요.
아, 원래 안 여문,
음, 이게 진짜 달다.
맛있지?
원래 안 여문 게 단 거야?
음.
응.
음.
그래?
이렇게 덜 여물고 이렇게 생기가 남은 걸 먹는 거야.
음, 훨씬 달아. 드셔보세요. <laughs>
음.
훨씬 달죠?
음.
훨씬 부드럽고.
야, 이거 먹어. 이게 진짜 최고다. 아이고. <laughs> 이빨 빠졌어.
<laughs> 이빨 빠졌다!
야, 이빨 빠졌어!
어디 이빨 빠졌어.
이빨!
강냉이.
강냉이 털렸네. 이게 진짜 달아.
음, 이게 제일 다네.
짱이지? 최고, 최고.
아, 맛있네. 덜 여문 옥수수를 가져왔어요. 이게 생으로 먹으면 그렇게 달고 톡톡 터지고 맛있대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들어보세요.
포도득거려.
맛있다.
음, 엄청 달아.
음, 맛있다. <laughs>
일하다가 당 떨어질 때 먹으니까 아주 달달하고 좋네요.
음, 약간 달고 감칠맛이 나요.
갑자기 우리 옥수수 따러 왔다 옥수수 먹방 찍고 있네.
마저 먹고 마저 따서 집에 가겠습니다.
우리 아버지의 원수.
<laughs> 당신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뇨.
엄청 잘, 엄청 잘 나왔는데?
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됐다, 됐다.
퇴근해.
안녕.
자, 이런 식으로 옥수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해가 질 것 같아가지고 엔딩부터 촬영했습니다. 옥수수 다 수확하고 집에 가서 선별할 건데 선별하는 것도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옥수수를 수확하고 있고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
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. 딱 만져보면 알잖아. 이런 거 들어가면
아, 이야.
아.
환하지.
그치.
응.
딱 만져보면
몇 개 없네, 옥수수 알갱이.
응.
알아. 내년에는 시기를 잘 맞춰서 더 좋은 옥수수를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전혀 안 좋아 보여.
<laughs>
<laughs> 지금 밤까지 작업하고 있으니까 힘들지.